아, 나 그거 자랑할 거 생겼음. 아, 궁금해 해주면 안 돼요? <laughs> 나 아무도 안 궁금해주네, 진짜. <laughs> 제가요, 면허를 땄어요. <laughs> 네, 그래서 이제 도망갈 예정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어? 차는 아마 허락을 해주실지 잘 모르겠고요. <laughs> 일단 면허도 제가 허락을 안 받고 딴 거기 때문에. <laughs>
사도 되면 뭐 사고 싶어?
에?
사도 되면 뭐 사고 싶어?
저 근데 잘 몰라요. 차 아는 거 그거 우리 스타렉스랑 카니발밖에 없어요. <laughs> 스타렉스, 카니발, 모닝, 티볼리,
다 니네 회사 사람들 거네.
그거 있어. 그거 뭐지? 그거 마티즈래요, 얘가. <laughs> 아, 스파크, 제네시스. 나 되게 많이 하네. 근데 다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몰라. 들어봐서. <laughs> 면허 땄어, 면허.
그냥 1종 땄어, 2종 땄어?
너무 좋아. 어?
1종 땄어, 2종 땄어?
1종은 제가 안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, 근데 그래도 저 한 번도 안 떨어졌어요. 기능이랑 필기랑 도로주행이랑 한 번도 안 떨어졌어요. 근데 나 감점된 거 이유 하나 알려줄까요? 과속해서 한 번 감점됐어요.
아, 조심하라고.
<laughs> 아, 근데 기능 시험 보는데 과속해서 감점이 됐는데 거기 감독관님이 이거 기능에서 과속하는 사람 처음 봤대요. 자랑하려고, 자랑할 거야. 사진 빼고 다 가릴 건데. 나 이제 면허증 좀 자랑해도 되겠니? <laughs>
아. 진짜 소리 크다, 이거.
왜냐면 사진이 되게 잘 나와서 자랑하고 싶었단 말이야.
이거를 이제 줌인을 당겨가지고 <laughs>
픽스 가만히 있어봐.
보이나?
트위터에 들고 올려주는 걸로.
안 보이잖아! 야, 너 시력 몇이냐?
엄청 예쁘게 잘 나왔다.
잘 나왔죠? 야, 계속. 밥 안 먹었어요.
아. 네.
육회인데요. 뭐 먹었는데요?
와, 육회. 육회라.
왜 혼자 먹어요?
유빈아, 증명사진인데 왜 이렇게 여권 사진처럼 찍었어?
이거 거기서 나 아나운서 같죠?
네.
아니라고 해요, 빨리.
얘는 뭐지?